이건 첫 번째 레슨. 좋은 건 너만 알기. 이제 두 번째 레슨. 슬픔도 너만 갖기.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일희일비 않기. 좀 더 강해져야 돼. 웃어 넘길 수 있게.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10월 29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4시 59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마감 시황부터 좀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 예정인데요. 자, 오늘 코스피는 1.76% 정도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은 약보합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현재 코스피 쪽에서는요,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매도세에 나선 부분이 있고요. 기관들이 폭풍적으로 매수를 하면서 코스피의 상승을 이끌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코스닥 쪽에서는 개인들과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나온 부분이 있고, 자, 오히려 기관들이 매도세 움직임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시장의 자금이 코스피 쪽으로 쏠리면서 코스피는 역대 최대치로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자, 제가 마감 시황에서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AI 기대감과 함께 미국과 중국의 협상의 시장이 주목을 하면서 코스피 위주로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형주 매수에 집중적으로 자금이 몰리면서 오히려 하락 종목 수가 더 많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요, 2차전지와 제약주의 움직임이 부진하면서 지수도 같이 하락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일단은 지금 중요한 거는요, 트럼프가 한국에 이제 도착한 상황입니다. 자, 트럼프는 오는 도중에 한국과도 무역 합의에 타결을 할 것이라고 이야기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현재 트럼프가 펜타닐 관련해서 대중관세를 인하를 예상을 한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히려 시장의 분위기는 나쁘지 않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중국에 대한 부과 중인 펜타닐 관세를 인하할 수 있다라고 밝히면서 현재 트럼프와 시진핑 중국 주석의 정상회담에 앞서서 분위기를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펜타닐 관련해서 중국도 문제 해결에 협력을 할 것이라고 믿고 있다라고 발표한 부분이 있고요. 자, 현재 미국은요, 중국에 20%의 펜타닐 관세를 부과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약에 펜타닐 관세를 낮춘다라고 하면 10%로 낮출 것으로 현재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은 내일 있을 트럼프와 시진핑 주석의 회담이 세계가 현재 집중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내일 회의 결과에 따라서 시장의 방향성이 다시 한번 결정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현재 우리나라 좀 시장을 바라보게 되면요, 코스피의 상승세와 코스닥의 움직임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사실 2025년 초에 2500 지수를 지금 대입을 해보면 거의 40% 가까이 상승한 부분이 있고요. 자, 하지만 코스닥으로 바라보게 되면요, 코스피보다는 상승세가 확실히 낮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국내 시장이 코스피와 코스닥이 수급 불균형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현재 4000P 시대에 도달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반도체를 빼게 되면 성장세가 그렇게 높은 상황은 아닙니다. 자, 코스피 상승에 불구하고 대형주에 쏠리면서 개미들의 선호 종목은 현재 소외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어떻게 보면 불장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현재 구조적인 양극화가 나오면서 특히나 개인들이 주로 투자하는 코스닥 시장이 상대적으로 수급이 부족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상승세도 부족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코스닥 종목들도 특히나 최근에 바이오 종목들의 움직임이 약간 주춤하고 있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사실 리가켐바이오만 보더라도 16만 7,700원을 찍고 나서 최근에 조정 구간이 이어졌던 부분이 있고요. 자, 물론 13만원 바닥권을 지켜주면서 기술적인 반등이 나오기는 했지만 확실하게 추세 전환이 나온 부분은 아닙니다. 자, 개인적으로는 당분간 16만원에서 13만원 구간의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깔끔하게 바라보게 되면요, 이 박스권 안에서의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거기다가 지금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범위 내에서 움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변동성이 커질 수가 있는 거고요. 자, 이런 구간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버티냐에 따라서 다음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리가켐바이오의 종목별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바라보게 되면요, 외국인들이 집중적으로 다시 매수세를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이야기는요, 현재 리가켐바이오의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좋은 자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매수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자, 특히나 저번에 하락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도를 했던 연기금 쪽에서 최근에 다시 리가켐바이오를 매수를 시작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증권가에서도 리가켐바이오의 목표 주가를 21만원으로 높여서 잡은 부분이 있습니다. 자, 지금의 가격 14만 1,000원이 절대 높은 가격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자, 유진투자증권과 교보증권의 리가켐바이오의 기업 보고서는 무료정보방에도 올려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시간 되실 때 한 번씩 보시길 바라고요. 자, 그리고 내일 있을 미국의 연준의 금리 결정이 예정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현재는 미국에서 금리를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현재 98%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거의 확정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미국의 금리 인하는 본격적으로 제약바이오의 반등 신호로 만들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제가 일전에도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금리가 인상이 되면 바이오 종목은 악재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반대로 금리를 인하를 하게 되면 자금 조달이 절실한 바이오의 특성상 제약바이오주의 강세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대한 저점에서 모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전에 제가 13만원 근처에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사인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제는요, 이 저점이 다시 조금씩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우리도 기관들처럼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해야 되는, 모아가야 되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최근에 루즈한 움직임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사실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줄어들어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자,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한테는 기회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미리미리 준비를 해주시길 바라고요. 무료정보방에서는요, 이런 리가켐바이오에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저희의 주력 종목이죠. 꾸준하게 매집을 해가는 와이바이오로직스. 자, 오늘도 1.57% 정도 상승으로 마감한 부분이 있고요. 자, 현재는 2만원 근처에서 지속적으로 2만원을 돌파를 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건요, 2만원을 한 번에 돌파를 확실하게 못하면 어차피 한번 눌렸다 갈 수가 있습니다. 자, 크게 바라보게 되면요, 무조건 우주 끝까지 상승을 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더 큰 상승을 하려면 이런 눌림목 구간, 단기적인 조정이 분명하게 나올 수가 있더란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무 때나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라고 이야기를 해드리지 않습니다. 확실한 자리가 오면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무료정보방에서도 오늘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 자, 내일 모레죠. 와이바이오로직스가 30회 연세대 송당 국제암 심포지엄에서 와이바이오로직스가 연구개발 중인 AR153에 대해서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자, 일정을 보시면 31일 날 와이바이오로직스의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10시 30분부터 10시 50분까지 20분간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자, 이번에 발표되는 내용은요, 인투셀의 B7H3 ADC와는 별개로 자체 개발 중인 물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번 국제암 심포지엄은요, 글로벌 빅파마들도 다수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유수의 연구기관들도 함께 발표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와이바이오로직스의 입장에서는 이런 참여 하나하나가 긍정적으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거기다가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도 굉장히 높은 종목이기 때문에 시총이 작은 만큼 기술 수출 한 번만 나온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가격보다 최소 3배 이상 상승 랠리가 이어질 수가 있는 잠재력이 굉장히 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래서 저희가 꾸준하게 모아가는 종목입니다. 자, 제가 무료 정보방에서 여러분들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은 저도 똑같이 매수 매도를 같이 하고 있고요. 자, 리가켐바이오 저도 현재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11% 정도 수익 중이고요. 자, 그리고 와이바이오로직스 현재 93% 정도의 수익 구간입니다. 가장 많은 비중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와이바이오로직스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추가적인 수익을 위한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고요. 자, 일동제약 24%, 에코프로비엠 58%, 자, 추가적으로 메지온 52%, 두산에너빌리티 46%로 간단하게 보시더라도 수익률이 굉장히 좋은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투자는 항상 빠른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뇌동매매하지 않고 천천히 따라오실 수가 있는, 어차피 제가 사는 종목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제가 보는 정보들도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는데도 많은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한 달간만 같이 따라서 해보시길 바라고요. 자, 무료 정보방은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왼쪽에 보이시는 무료 정보방에 바로 입장이 가능한 부분이 있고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